주위에서 여기 많이들 말씀도 하시고, 그리고 또 제 주위에 또 여기서 하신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분들 말씀만 듣고 오지는 않았고 약간 저도 믿음이 있어야 되니까 인터넷 검색도 해보고 뭐 그렇게 해서 오게 됐어요. 한 3, 4년 전에도 한번 아팠는데 그때는 이제 이렇게까지 심하진 않았어가지고 동네 그냥 병원 가서 뭐 다니다 보니까 어영부영 이렇게 넘어갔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일어났는데 일어나지를 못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엉덩이부터 다리 뒤쪽 발끝까지 다 저리고 발목이 찢어질 것 같아서 걷지를 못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억지로 여기 진짜 병원 찾아왔어요. 안 그래도 주위에서 그런 말들이 많더라고요. 수술은 최후에 하는 거다. 웬만하면 칼을 대지 마라 이런 말도 있던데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아, 그건 옛날 말이고 왜 고생을 했나 싶어요. 그리고 주위에 하셨던 분들이 고생은 할 필요 없다고 <laughs> 가서 하라고 권유를 하시더라고요.
네.
진짜 100%, 200% 만족하고요.
네.
이거는 뭐 정신적, 육체적, 금전 모든 면에서 진짜 다 만족해요. 왜 그렇게 고생을 했나 싶고 그냥 일상생활이 안 됐었어요. 그냥 평범하게 일상생활 하고 싶은 거죠. 안 아픈 사람은 몰라요. 근데 그분들도 뭐 여러 가지 뭐 결정하는데 고민이 많겠죠. 근데 저는 그냥 여기 와서 선생님 믿으시면 그냥 저는 고생하는 거 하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대만족이에요.